다리 쥐가 났을 때 딱 3초만 이렇게 하세요. 60대 이상 반드시 알아야 할 응급대처법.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합니다. 아야야야. 소리부터 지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순간 딱 3초만 제대로 하면 통증은 즉시 풀릴 수 있습니다. 이 방법 병원 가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왜 노년층에 더 자주 생길까? 한밤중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가 뒤틀리듯 아파서 잠에서 벌떡 깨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무슨 일이지? 식은땀이 나고 몸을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이 다리 쥐가 더 자주 더 심하게 옵니다. 속으로 생각했다. 나만 이런 건가? 아닙니다. 아주 흔한 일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분들이라면 자다가 악소리 나게 만드는 이 다리 쥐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대부분 쥐가 나면 당황해서 다리를 주무르거나 소리만 지르시죠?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3초 법칙만 알면 병원 가기 전에 스스로 통증을 멈출 수 있습니다. 쥐가 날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발가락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꺾이고 종아리 속에 쇠꼬챙이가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내가 어디 몸이 안 좋은가? 풍이 오려는 건가? 걱정도 되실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쥐는 더 집요하게 찾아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 이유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다리쥐는 근육이 갑자기 강하게 수축하면서 스스로 풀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원인은 단순합니다. 쥐는 의학용어로 국소성 근육 경련이라고 합니다. 우리 근육은 뇌에서 신호를 받아 수축 힘주기과 이완 힘 빼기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뇌와 근육 사이의 통신망이 꼬여버리면 근육이 수축 상태에서 멈춰버리는 겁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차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고 서버린 것과 같죠. 특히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에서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 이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데 여기가 멈추면 통증이 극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게 더 가혹한 이유는 첫째, 근감소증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쉽게 지칩니다. 둘째, 신경의 노화입니다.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지면서 근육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셋째, 만성 탈수입니다. 어르신들은 목마름을 덜 느끼십니다. 몸에 수분이 없으면 전해질 농도가 깨지고 이는 곧 근육 경련으로 이어집니다. 넷째, 복용 약물입니다. 고혈압 약 중 일부 이뇨제 성분이나 고지혈증 약이 전해질 균형을 흔들 수 있습니다. 지금 드시는 약 봉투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실전 응급처치 마이너스 기적의 3초 법칙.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1단계 1초 발가락 끝을 내 몸쪽 얼굴 쪽으로 최대한 당기세요. 손을 뻗을 수 있다면 손으로 발끝을 잡고 몸쪽으로 젖힙니다.
2단계 2초 무릎을 바닥에 딱 붙인다는 느낌으로 쭉 펴니다. 쥐가 났을 때 무릎을 굽히면 근육이 더 뭉칩니다. 반드시 펴야 합니다. 3단계 3초 입으로 후 하고 숨을 길게 내뱉으세요. 통증 때문에 숨을 참으면 근육은 더 단단해집니다. 이 동작은 골지건 기관이라는 우리 몸의 안전장치를 강제로 작동시켜 근육에 이완해 라는 명령을 내리는 원리입니다. 이 3초가 근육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제 그만 수축해도 된다. 대부분 10초 안에 통증이 풀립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많은 분들이 통증이 오면 본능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다리를 세게 주무른다. 갑자기 일어나 걷는다. 쥐난 근육을 더 구부린다. 이건 오히려 근육을 더 놀라게 해서 통증을 키웁니다. 세게 주무르기는 뭉친 근육을 너무 강하게 주무르면 근육 섬유가 파열되어 쥐가 풀린 후에도 며칠간 근육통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벌떡 일어나기는 당황해서 갑자기 일어나면 중심을 잃고 넘어져 2차 사고 골절로 이어집니다. 특히 어르신들께 치명적입니다. 참고 버티기는 시간이 지나면 풀리겠지 하고 참으면 근육 내 산소가 부족해져 조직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밤에 쥐가 잘 나는 이유. 왜 하필 자다가 많이 날까요? 수분 섭취 감소, 체온 저하, 혈류 속도 저하 등을 들 수 있는데 특히 잠들기 전 물을 너무 안 마시면 새벽에 쥐가 잘 납니다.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 안 마시기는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수분을 배출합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전해질이 부족해지면 새벽 34시에 반드시 쥐가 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 반 컵은 보약보다 낫습니다. 자주 쥐 나는 분들의 공통점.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루 물 섭취 적음, 걷는 시간 급격히 줄어들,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안함, 혈압약 이뇨제 복용 중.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되면 예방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예방 스트레칭 앉아서 가능. 하루 1분 종아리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 다리를 뻗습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10초 유지 3번 반복. 이 간단한 동작이 밤중 쥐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자기 전 1분 루틴으로 잠들기 전 종아리 밑에 폼롤러나 베개를 두고 5분간 다리를 올리고 계세요. 혈액이 심장으로 잘 돌아가게 도와줍니다. 수면 양말을 신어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혈류 속도를 높여 쥐를 예방합니다. 음식과 영양 이야기. 다리쥐 예방에 도움되는 것들. 물, 마그네슘, 칼륨, 대표 음식, 바나나, 두부, 견과류, 미역, 다시마. 하지만 보충제는 의사 상담 후가 원칙입니다.
이런 경우 병원 가세요. 다리 쥐가 아니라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한쪽 다리만 반복적으로 쥐가 날 때, 통증이 10분 이상 지속될 때, 다리가 붓고 색이 변할 때, 이 경우는 혈관 문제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신호가 있으면 단순한 쥐가 아니라 질병의 신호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 정맥류 다리에 핏줄이 튀어나오고 자주 붓는다. 허리 디스크 다리 저림과 함께 쥐가 동반된다. 당뇨병성 신경병증 양쪽 다리가 화끈거리고 감각이 둔하다. 이럴 때는 오늘 배운 응급처치에 의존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를 찾으셔야 합니다. 2225분 실제 사례 이야기 몰입 구간. 70대 어씨는 매일 새벽 다리에 쥐가 나 잠을 설쳤습니다. 그분이 바꾼 건 단 두 가지였습니다. 잠들기 전 물 반 컵, 자기 전 종아리 스트레칭. 한 달 뒤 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다리 쥐 났을 때 기억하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무릎은 편 상태, 숨은 천천히, 딱 3초. 이 영상 하나로 오늘 밤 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정보를 부모님, 배우자 혹은 본인을 위해 꼭 기억해 두세요. 구독은 새로운 정보를 받는 버튼이 아니라 아플 때 덜 아프게 하는 준비입니다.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시니어에게 조용히 전달되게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